삼각형의 넓이에 관련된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요. 이때 B변의 길이는 팔, C변의 길이는 육, 넓이가 십이일 때 각 A의 크기는 얼마가 될까요? 이때 단 각 A 크기는 영하고 구십 도 사이에서 찾아야 됩니다. 그러면 우리가 지금 삼각형의 넓이 공식을 알고 있죠. 이분의 일 곱하기 B 곱하기 C가 sin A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공식에 대입을 해주면요. S 대신에 십이, 이분의 일 곱하기 B는 팔, C는 육, 그리고 sin A. 계산을 좀 해주면 사가 되고요. 사, 육, 이십사고 이 양변을 이십사로 나누어 주면 이분의 일 sin A인데요. 지금 이분의 일이 되는 A가 그 중에서 영하고 구십 도 사이에서 삼십 도가 되죠. 따라서 A는 삼십 도가 되겠습니다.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요. 이때 B의 길이는 이 루트 오, C의 길이는 삼, 넓이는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삼 루트 오일 때 각 A의 크기, 각 A는 영하고 구십 도 사이의 각입니다. 그럼 역시 다음 넓이 공식에 대입을 해주면요. 이분의 삼 루트 오, 그리고 이분의 일 곱하기 B는 이 루트 오, C는 삼, 그리고 sin A. 계산을 해주면 이 약분하고요. 삼도 약분이 되네요. 그리고 루트 오도 약분을 해주고, 그러면은 sin A가 이분의 일이 되고요. 각 A는 영하고 구십 도 사이에서 A는 삼십 도죠. 답은 삼십 도가 됩니다.